안녕하세요. 오늘의 목회 칼럼의 주제는 둥지 안의 새는 날아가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제하의 글입니다. 40여 년 가까이 변함없이 모임을 갖는 시토스 친구들, 이따금 조금씩 그 회비를 모은 비용으로 평민으로 여행하기 쉽지 않은 나라들 다닌 일이 8번이나 되는데, 이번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여행은 8번째 여행이었습니다. 이번도 역시 즐거운 여행이었는데, 누군가 여행은 첫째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동행하고, 둘째 잠자리가 편해야 하며, 셋째 음식이 입맛에 맞아야 한다는 말처럼 이번 여행은 그런 점에서 참 좋았습니다. 싱가포르는 그야말로 관광천국이라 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싱가포르는 서울보다 면적이 적어 바다를 매립하였는데 매몰할 흙을 말레이시아에서 수입한다고 합니다. 그런 작은 나라인데도 얼마나 오밀조밀하게 도시를 꾸몄는지 눈길 빠뜨릴 곳이 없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건설사들이 지은 건물들이 이곳저곳에 있어 더더욱 친밀감이 느껴졌습니다. 바다 매립은 현대건설과 다른 건설사들이 했는데 그중 인상에 남는 것은 쌍용의 마리나 베이샌즈 호텔이었는데 인도네시아 바탐섬으로 가는 뱃길에도 그 건물의 위용이 보입니다. 그 호텔은 아주 특이했는데 50층 건물 세 동 위에 큰 배를 올려놓은 것 같은 근대 세계 유명 건축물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정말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긍지를 이 건물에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 인상에 남는 것은 주룡새 공원을 찾았을 때입니다. 주룡새 공원은 400여 종의 조류, 5천 마리의 새들이 자연적인 서식지와 같은 환경에서 자유롭게 날아다니고 헤엄치고 걸어다니는 모습은 아주 근접한 곳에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 공간에 트램을 시설에서 펠리컨, 백조, 날 수 있는 새들, 맹금류, 잉꼬, 코뿔새, 관비둘기, 따오기, 해안조류, 넓적부리, 새, 플라밍고, 원앙새 등 이름을 알 수 없는 새들을 아주 근접한 곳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하이라이트는 새들이 쇼였는데 30여 동안 다른 곳에 눈을 돌릴 수 없을 정도로 쇼는 신기했습니다. 새망이 없는 공간에서 조류들은 조류사들의 말을 알아듣고 기행하는 것을 보니 놀랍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쇼를 본 후 궁금해서 가이드에게 저 새들은 자기 마음대로 날아다닐 수 있는데 도망가지 않는다고 물었더니, 왜 도망가지 않느냐고 물었더니 그 새들은 절대로 도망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유는 이곳을 벗어나면 자유롭겠지만 먹이 사냥을 못해 굶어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맹독 종류를 제외하고는 망이 없어도 그것을 절대 벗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일부 텃새들 중에 새공원에 들어와 사는 새들도 들어온 후는 동물원 밖으로 나가지 않는다는데 사유는 사육사들이 매일 먹이를 공급해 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래전 일입니다만 잉꼬를 집에 기른 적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먹이를 주었는데 한 마리가 날아가 한나절 지났는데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영영 날아갔나 했는데 저녁쯤 돌아왔는데 먹을 것 때문에 들어온 것 같았습니다. 우리 안에 사육된 새는 밖으로 날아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먹을 것이 그곳에 풍부하기 때문인 것이죠. 잘 이렇게 길들여주고 우리 안에서 자란 그런 자녀들은 바깥 사회생활에 잘 성공하기가, 적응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자기가 사용해야 될 모든 것들이 풍족하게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죠. 안녕히 계십시오.